그 바보 컨셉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용히, 조용히.
테이입니다. 오늘은 GXGX님이 엑스런 만들어주셨습니다.
영도.
우리 멤버신데 여기에 테이TV라고도 쳐주셨네요.
그냥
감사합니다. 자, 이게 엑스런인데 시합 형식이죠?
누가 켰죠?
이게 시합 형식이죠?
아니요.
네.
데스런.
어떻게 켰어?
그렇게 해서 1, 2, 3등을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소리.
아, 누가 나 쳤죠?
자, 그러면 자, 그럼 시작해주세요.
네.
네, 준비.
아, 그거 내가 키는 건데, 근데.
시작인가요?
네.
뭐야!
하세요. 처음부터 고난도입니다.
야, 아무것도 안 보여.
처음부터 고난도입니다. 제가 이번에 진짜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아, 진짜.
<laughs> 바로 깼는데요?
아,
<laughs>
저 바로 깼는데요?
점프맵이 어디?
GXGX님, 저 바로 깼는데요?
네.
아, 왜 이렇게 지형 생성 안 돼요? 됐다.
죽으세요.
뭐야, 죽어요?
가는 길은 아닌데.
아, 그 투명화, 그거, 아니, 투명블록 있던데.
어?
거기 사이에 구멍이 있어요.
아!
네.
오, 나 어딘지는 또 알잖아.
호잇! 호잇! 근데,
오, 찾아! 야, 야, 으아, 안 됐어.
야, 어떻게 찾았어? 아니, 왜 끊기죠?
어딘지 알아. 죄송해요.
왜 끊겼어요?
이거 이렇게 하다가 죽었어요. 에? 다시 들어와요. 오, 야, 테이 너 들어왔어?
근데 이번 두 가지 길이 있어요.
아, 그거, 아니.
아,
고난도의 길이 있어요.
다 죽었니?
길이 있는데.
아니, 나 안 먹었어.
비켜봐! 내 직진 본능을 보여주마.
두 가지 길이 있어요.
오! <laughs> 아니야?
어디로 가는지.
아.
그냥 가지마? 그냥 가지.
그냥.
호잇, 오케이.
나가 낚시하는 거야. 이 인간 개소리라고.
뭐지? 오! 나 꼈다, 나 꼈다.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오케이, 오케이, 왔다, 왔다.
이게 못 갈 텐데.
뭐야,
오,
야, 진짜의 길 아니야. 야, 나 진짜의 길 찾았다.
뭐야?
자, 점프가 맞추고 걸렸어요.
응, 너 어딘지 알아.
GXGX님.
그냥 해봐.
너 어딘지 알잖아.
나?
어.
아니, 그냥 천천히.
이분이 거기서 완전 길어.
어잉.
헤이, 너 1등이야?
나 지금 몰라? 왜 이런지 몰라.
아, 내 건데, 내가
아!
자, 여기에서는
뭐야, 뭐야?
여러분, 여기는 제가 빠른 길을 압니다.
비켜주면 안 되니?
달리면 안 되네. <laughs> 와, 진짜 X는 짱 재밌다.
꺼져버려?
자, 이어서 가죠. 어디가 진짜의 길인가?
아,
뭐야, 거기 뭐야?
자, 진짜의 길 같네요. 한 번에 찾는.
거기는 두 가지인데.
오케이, 왔어요.
그렇지.
여기 맞나?
아니, 뭐야?
중계방송.
아니, 야, 얘 뭐야?
왜?
보잖아.
점프맵.
어떤 거에?
보잖아, 쟤.
뭐를?
안
얘 막 올라와서 봐. 앱 구조 다 봐.
보면 안 돼. 내가 힘들게
자, 그러면
인성 막 소름 돋는데?
오, 청정 회오리 코너.
야! 죽었어! 아, 짜증나네.
청정 회오리 코너를, 오? 청정 회오리 코너를!
뭐가? 아, 이거?
테이야.
이게 천둥 회오리구나. 천둥번개 아닌가?
하긴 너무 쉽긴 쉬워.
테이야, 너 어디야?
몰라?
되게 머네.
거기 점프맨 있는 데야.
어디로 왔어? 길이 있나?
드랍을 해야 되고, 여기서 떨어지면 그냥 점프맨 깨고 떨어져.
호잇?
없어진 거랑 똑같아.
호잇?
야, 요 밑에가 요거 길이냐, 요거?
어? 아니, 그쪽 길 아니야.
길 어디야?
그거 가짜 길이에요.
호잇? 호잇! 아니!
비켜봐, GS.
자, 여러분, 저는
어디야, 길이?
반대, 아니, 이거 가짜 길이라고요.
<laughs> 제대로 낚였다.
낚인 죽어야 됩니다.
칼, 아니야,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도 갈 수 있어.
하긴, 내가 그냥 대충 죽어.
내가 아까 전에 다시 갔는데. 아, 아직 저한테 오는 사람은 없네요. 호잇?
이쪽 코너 왔다는 건?
호잇?
반대쪽 코너 왔다는 거네.
이번엔 독포션이 아니라 이번엔 보통의 포션.
어떻게 보셔. 안 되는 걸로 확률 안 좋은
아니!
야, 나 점프하가 좀.
점프 강화.
응.
네, 잠깐만요. 기다리세요.
나 어딘지 알았어.
뽑고 갈게요. 없어서.
아니.
빨리, 빨리, 빨리.
네, 뽑고 갈게요.
난 먹어.
호잇! 자,
아, GX 어딨어?
내 쪽에 있는데.
하고 있어요.
GX.
하고 있어요, 그냥.
독투네요. 아.
GX 빨리 와.
호잇.
아,
호잇!
자, 여기서 자,
호잇. 호잇. 호잇.
오케이.
양아, 좀 너를 죽여도 되겠니, 양아?
여기에 내,
양 죽여도 되나요?
야,
땡.
오!
이상한 길 하나 찾았는데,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봐봐.
나이스.
야, 여기야?
어디야?
아니야.
이게 아니야? 어?
야!
이게 아니라고?
응.
야, 너, 버그 쓰지 말라.
나?
누구?
아니,
나?
왜? 난, 글쎄 말이야. 난 이쪽으로 왔어. 왼쪽 길로.
알아, 보고 많이.
근데 GXGX님, 저 양 죽여도 되죠?
네, 동의하고 동의합니다. 동의합니다.
나이스, 양털 얻었구연.
왜? 자게?
응? 아니, 양.
양털은 줘봅니다, 대신.
야, 나 그거, 토끼, 토끼, 아, 토끼랜다, 그거.
네? 양.
토끼, 토끼.
아, 진짜.
호잇.
응?
한 번에 가면.
토끼, 토끼, 토끼.
토끼 누구?
토끼!
누구?
아니다.
토끼!
누구?
또 걸렸어?
아하하.
그쪽이 아니라니까.
점프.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그쪽이 아닌데.
아! 아, 화살. 화살 다 빼서.
타탈.
화살 다 빼버리겠어.
100개
어디야? 아니, 이 어떻게 찾아, 이걸.
자, 이어서 갈게요.
아니, 그쪽이 아니라.
자, 여러분, 제가 지금 계속 죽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양털을 얻었죠. 아! 다행히 고통의 포션. 독도 아니고.
별로 왔어.
응, 길이 두 갈래다.
호잇! 아니! 어차피 양털 써도 되는 거였으니까.
야, 마인카트 이거 해?
어, 왔다.
응? 타?
<laughs>
뭐야? 어?
안녕!
안녕, 테이야.
여기 진짜 힘들다.
왜?
한번 해봐.
알았어.
응. 나 양털 있다?
왜?
써도 된대. 호잇.
특별히
내가 써도.
너가 하는 거 내가 그대로 베껴서 해야지.
야, 카이라.
천둥번개야? 이거 천둥번개야?
카이라, 내가. 아니, 이거 완전 쉬워. 야, 카이라 잘 봐. 내가 팁 알려줄게. 한 번에, 한 번에. 아.
TV 정말 좋구나. 아.
<laughs>
길.
호잇, 호잇.
애들이 너무
야, 지금 얘 계속 낚이고 있는데?
오! 야간 투시!
야.
오!
야간 투시! 하하하.
10분의 2 확률로.
로또.
왜? 어떻게
아! 뚜맹이야!
해서 양아치잖아.
몰라, 그냥 이건 랜덤이야. 포션.
아, 버튼? 버튼이야?
아야, 아파.
자, 여러분. GXGX님이 그 특별 허가를 하셨으니. 딱 여기에 설치해주고.
면허권.
아, 짜증나, 이거.
아!
그건 디버프 상자에다가 점프 강화 넣어놓까?
안녕. 호잇. 호잇.
너무 쉬워져, 안 돼.
<laughs> 그건 너무 쉬워. 야, 그럼 그냥 깨.
뭐야?
내가 신의 한 수를 보여줘야지.
야, 왜 나 지금 죽냐, 계속?
<laughs> 아! 응, 잘가. 너 어차피 떨어지게 돼 있어.
여기? 반대?
원래 여기다 이렇게 하는 거야.
내 양털에 설치해놔.
아, 뭐야. 야, 너 했지, 뭐.
뭐야!
나 지금 뭔가 기분이 되게 이상했어.
그럼 내가 영상 올렸을 때 한번 봐봐.
괜찮아.
<laughs> 아, 그래.
좀 올렸어.
다시.
호이.
됐다.
이거
아!
아, 미안해, 미안해.
야, 야, 너 딱 다 깼을 때 내가 너 떼어버린다.
아니, 이거 하고 있었는데 죽었어.
신속은 언제겠지?
호잇.
응, 알았어.
아.
나한테만 이런 독보성이 나올까?
<laughs> 자, 그럼 계속.
10분에 뭐 이상한 확률로 뭐.
10분의 2학.